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 뉴 스파크 프리미어 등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9년식 주행거리는 26,000km, 그리고 선호도가 제일 높은 흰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파크 차량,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추가 옵션은 쉐보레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제 후방 카메라가 같이 들어가 있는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네, 우리 채팅창에 유홍형 매니저님 친척분 아니시죠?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약간 그런 오해를 간혹 채팅창에 올라오긴 하는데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가족 같은 직원.
<laughs> 네.
<laughs> 가족 같은 직원.
<laughs> 아, 가족이긴 하죠. 네, 같이 일하면 가족이죠.
아, 가족이긴 그렇죠, 그렇죠. 가족이긴 하죠. 네, 맞습니다.
네.
자, 우리 더 뉴스파크 프리미어 보여드리고 있고요. 사실 2019년형인데 26,000이면 많이 운행을 안 하신 차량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격대가 1,000만 원 이하로 잡혀 있는데 이 가격이 신차 가격이 1,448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입니다. 그러니까 신차보다 한 64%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겠고, 이 차 무사고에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 매니저님께서 언급하셨던 것처럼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우리 좀 화이트 컬러의 네, 흰색 바디의 차량이고, 일단 중요한 거는 우리 이런 소형차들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이나 처음 운전을 운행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네, 맞아요.
흰색 바디에. 아, 그렇죠. 사회초년생이라든가, 예, 출퇴근 용도로.
그래서 가장 중요한 옵션이 후방 카메라인데 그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는 이거는 그냥 가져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laughs>
우리 또 경차를 구매하면은 여기에 뭐 추가적으로 들어간 비용이 없으니까요.
아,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우리 경차 중에 좀 1,000만 원대 이하로 알아보고 싶다. 근데 1,000만 원 이하에서 무사고는 만나보기가 그렇게 쉽지 않기 때문에 오늘 이 차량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감독님 조금 가까이서 보시면 지금 차량 상태 너무 좋습니다. 너무 반들반들 예쁘게 지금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안쪽에 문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자, 야, 안에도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 매니저님?
아, 예, 맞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작다 보니까 이런 시트 컨디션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크게 사용감이 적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쿠션감이라던가. <laughs>
네. 오, 시트 자체도 일단 통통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지만 제가 늘 유심히 보는 핸들. <laughs> 왜냐면 이제 차량을 구매를 했는데 운전석에 딱 앉았는데 핸들이 쭈글쭈글하면 아유, 역시나 중고차는 어쩔 수 없구나, 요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 핸들 사용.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핸들 컨디션이 진짜 우수해요. 예, 이 정도면 확실히 중고차처럼 안 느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정도의 컨디션이에요.
네네. 네, 맞습니다. 지금 차량 내부도 향기도 좋아요. 그렇게 오래된 차량의 냄새가 나지 않고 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런 거는 진짜 금방 나갈 것 같거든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예, 고객님.
저희가 예전에 천안에서 방송을 할 때도 경차는 저희가 소개를 드리고 싶었는데 저번에 한 고객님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경차 구경하시느라 저희가 소개를 못 드릴 뻔한 적도 있고 그럴 정도로 네, 경차는 인기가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유지 관리가 잘 된, 그리고 잘 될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운행을 많이 안 하셨던 차량이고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1,000만 원 이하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인기가 많은 차종이죠. 예. 맞습니다.
네, 요즘 뭐 경차 너무 비싸가지고요.
아,
아, 진짜 옛날에 그런 말 있었잖아요. 이거 살 거면 아반떼 사라. 진짜 이런 시대가 온 것 같아요.
그죠. 예, 맞아요.
네, 너무 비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 프리미어 등급의 스파크 920만 원으로 소개 한번 드려봤습니다.
네, 스파크 차량. 네. 네.